안녕하세요, 여기니. 음, 즐거운 불금 보-, 보내시고요. 케이에프씨, 응? 밑에 뭐요? 밑에 뭐 뜨나? 케이에프씨 할인 뭐 연장한다던데 많이 챙겨 드시고. 음, 하나 정도. 음, 돈을 좀 노가다, 노가다? 아니, 좀 많이 구해 얻어놨는데 이게 애매하네 지금. 바로 보스를 지금 잡으러 갈 예정인데, 음, 기름병은 좀 일단 물약이나 사놓읍시다. 그래, 물약을 사놓고. 오호, 아, 이렇게 끼는구나. 와, 멋있다.
Ah, welcome home, good hunter.
아, Hi honey.
I must. What is it? Very well, let me.
음, 좀 찾아봤는데, 어, 일단, 음, 제가, 어, 그, 안 좋다고 하던 대검을 쓰고 싶은데, 대검 능력치가 근력 십팔에 기술 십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 정도를 찍어 놔야 되겠어요. 음, 공칠이님 어서 오세요. 즐거운 불금 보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보스, 음? 좀 이상한 넝마 뒤집어 쓴 강아지였죠. 음, 음? 그 녀석을 잡으러 가, 가보도록 하자. 이거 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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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고파. 오늘은 뭐 술도 안 먹었으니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도끼가 좀만 리치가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달리기가 없나? 저거로 그냥 창처럼 그냥 밀어버렸으면은 딱일 텐데, 음, 좀 아쉽네. 조심해서 내려갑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잡고 나면은, 보스를 잡고 나면, 음, 이 늑대들 가지고, 어, 돈 노가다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delay가 좀 많구나. 음, 이렇게 변환을 하면 꽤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하고 있네. 아, 아, 이거 봐. 이 한손 무기 하다가 이제 양손 무기로 변환하는 공격을 한번 지금 써본 건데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 delay가 생각보다 크다. 이렇게 막타 정도로 치는 걸로, 막타 정도 칠 때 그나마 좀 쓸만할 것 같네요. 이게 어디 갔냐? 늑대? 늑대 어디 갔지? 우리 늑돌이 어딨나? 여기 있니? 음. 바꾸고 나서 이제 <laughs> delay가, 아, 망치가 그렇게 좋은 무기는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보스로 가봅시다. 뭐 돌멩이, 돌멩이 말고 우리 화염병을 들고 가보자. 잡을 수 있으려나? 물약은 많이 샀고 이때 피해 굶주린 야수 덤벼! 넉마자식. 일단 패턴 좀 봅시다. 근데 바로 죽어가지고 굉장히 이속이 빠른 녀석 같던데. 덤벼!
세 번 연속 공격을 많이 하네. 아고. 어우. 피가 생각보다 많이. 아, 얘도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네. 오. 내 칼이 너무 짧다. 패링 되나 한번. 어? 된다! 지금 패링 된 거 아닌가? 잠깐만요. 총알 사와야 되나? 아우. 뭐야. 자식, 벽 뒤에 있으니까 별거. 오오! 오. 좀 센데. 아이. 내가 표시, 피해를 제대로 못했네. 덤벼봐. 칼질해봐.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래, 화염병. 아, 세 번 공격이다. 음. 양손으로 한번 해볼까? 일단 총알 좀 하나 장전하고. 안 먹히네? 지금 패링이 아닌가? 어, 뭐야, 뭐야. 왜 소리 질러 갑자기? 오. 덮치는데 이제. 패링 된, 아, 되네! 패링 됐네. 좋아. 크게 이제 폼 잡고 있을 때. 어어, 어어, 어! 독 걸렸다. 오케이! 별거 아닌구만. 얘도 패링이 되니까. 패링이 돼. 오케이! 어, 뭐야. 피가 왜 안 달지? 오오오오! 총알. 안 돼, 안 돼, 안 돼! 약 먹어야 돼. 지금 약이 없어. 오케이.
화염병 맛 좀 봐라. 아이, 뭐야, 별로 안 다네? 얘한테 화염병이 유효하지가 않네. 아. 오, 뭐 먹어, 뭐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약 먹기 전에 독이 걸렸어. 아. 음. 생각보다 패링이 쉬운 듯? 음. 보스들이 패링이 되면 생각보다 할만하네요. 음. 음. 허니 팝콘 맛있는데? 음. 문제는 음, 총알이 없다는 게 문제군요. 이럴 줄 알았으면 총알을 뭐, 사놓는 건데. 아... 음. 아니면 좀 돈 노가다를 해서 음, 총알 이십 발을 구해오던가. 제가 공, 공속, 어, 공격 횟수가 많아가지고 패링 타이밍을 잡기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지가 않아요. 아이고. 음. 오. 아. 아, 아까 그리고 독에 걸렸어.
독에 걸려서. 음. 아, 독이 생각보다 압, 압박이네. 음. 단 거 먹고 있으니까 음. 머리 회전이 빨라져서 금방 잡을 것 같아요. 음. 머리 회전이 빨라져서 엄한 거 눌렀구나. 강공격을 좀 활용을 해봐야 되나. 음. 오, 뭐야. 얘 벌써 왜, 야, 너, 너 지금 여기, 오, 지금 네가 여기 쳐다볼 때가 아닌데? 어, 깜짝 놀래라. 얘가 원래 지금 여기가 저 뒤에서 엄한 데 보고 있어야 되는데 내 돈 갖고 있구나. 늑대 있다. 덤벼. 아, 어. 오우, 야. 어. 아우. 큰일 났는데? 화염병은 그다지 효과가 안 좋네요.
부식기? 음. 아까 보니까 화염병이 백도 안 달아. 저 넉마가 음, 불을 좀 잡아주는 효과가 있는 듯. 물약만 여유롭게 있으면 물약보단 총알이 문제네요. 가봅시다. 덤벼! 총 맞을 준비해. 자식아, 별것도 아닌 것이. 자, 때려봐! 쉽구만. 이거 거의 신부님, 신부님급인데? 뭐야? 어어어어, 취소, 취소. 쉬운 거 취소. 쉽네. 좋아. 오케이. 얘가 생각보다 그 뭐야, 후딜? 어, 그런 게 좀 크네요. 총알. 그리고 크게 피하면 어, 오! delay가 생각보다 커서 빈틈이 많아, 애가. 어어. 어어. 아니. 오오오. 야야야, 갈려도네? 우와! 아. 물리는 거 한 방이면 죽어버리는데, 피가 딸려갖고 그러나. 저, 아까도 저 잡혀 죽-, 죽었죠? 하... 큰일 났네. 음.
보스에서 죽어버리면, 응? 물약이 열두 개밖에 없어. 아, 보스에서 죽어버리면 이게 문제네. 수급을 못해. 음, 패턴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보스는 아닌데 한 대 맞으면 죽어버리는 피가 문제네요. 그리고 총알이 없어서. 아, 그게 먹는다. 음, 음, 음. 아, 죽었네. 좀스님은 안녕하세요. 즐거운 불금 보내시고 계신지. 하, 자꾸 죽네요, 뭐. 음. 아, 음, 팝콘이요. 총알 사옵시다. 도저히 안 되겠네. 물약이, 이 보스는 물약이 문제가 아니었어. 총을 쏴야 돼. 요즘 허니 버터칩 그런 것 때문에 무슨 허니 버터맛 팝콘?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뭔가 살찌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만 필요 없어.
아휴. 그, 괜, 괜, 괜찮아요. 어. 아예. 팔 거 있나? 이거 팝시다. 이거 뭔지 모르겠네. 하나에 이백 원이나 하네. 야, 이거 혈석의 파편이 좋아. 응? 나 이게 있었네? 음, 혈석의 파편이란 게 있었군요, 제가. 무기가 있는지도 몰랐어. 음, 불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십 개 사갑시다. 딱 여덟 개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돈도 없구나. 총알 스물다섯 개 해놓고 이제 잡으러 갑시다. 덮치기만 안 맞으면 돼요. 덮치기만 안 맞으면. 아, 너무 만만하게 봤어. 그 덮, 덮치기 타이밍도 패링 타이밍이긴 한데 아직 세 번째입니다. 아, 어제 길 많이 찾아놓고 음, 세 번째 보스, 세 번째 보러 간 건가? 두 번째 보러 간 건가? 기억도 안 나네. 아직 멀었죠, 저는. 후발주자. 그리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뭐요. 쫌스님 말씀대로 도끼가 짱짱이라고. 음. 다른 것도 좋은데 도끼가 너무 좋아요. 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 망치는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도끼가 일단 사거리가 기니까 음. 아우, 너 내 돈, 내 돈 갖고 있구나. 자식, 별것도 아닌 게.
얘네 이거 환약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재테크가 가능할 것 같네요. 오, 늑대 온다. 오케이. 덤벼 똥개야. 어우, 딜캣이 되게 간당간당하게 돼가지고. 오케이, 수렵해. 좀만 느리면은 크로스 카운터 맞거나 내가 뻗어버리니까 되게 애매하네요. 망치는 몇 번 써봤는데요. 이게 정타로 안 맞으면 데미지가 안 나와. 막 이십밖에 안 나와요. 망치는 도대체 쓴 무기가 아닌 것 같아. 빨리 팔아버려야지. 자, 다음 도전 갑시다. 생각보다 이제 패링만 카, 어, 카운터 돼? 어, 그거만 매기면 쉽는데 이번에 못 맞췄네. 그러니까요. 오케이! 고수 무기 같아 확실히. 예. 자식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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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패링이 아니었네. 어, 어? 오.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요. 같이 맞아. 이게 내가 좀 타이밍을 더, 조금 더 빨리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좋아. 안 돼! 아, 이거 걸리면 죽던데! 아우.
아, 저 덮치기를 걸리면 지금 제가 피가 모자라서 그러나 음. 무조건 죽어요. 아, 짜증나. 음. 음. 그래도 아직까지는 멘탈이 할만해요. 음. 음? 다 얼렸어. 음.